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합니다. 오늘도 저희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에게 새로운 하루를 허락하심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돌립니다. 주님, 높임을 받으시옵소서. 주님, 존귀를 받으시옵소서. 새로운 오늘 하루가 제 앞에 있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하시며 당신을 향한 제 사랑을 새롭게 해주시기를 겸손하게 청합니다. 주님께서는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언제나 온유와 인내로 나를 이끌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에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크신 당신의 사랑을 통하여 받은 그 사랑을 또한 제 친구와 형제 자매들과 나누게 하시고 그들을 그 사랑으로 사랑하게 하옵소서. 실망에 빠져나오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을 충분히 받은 제가 그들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되길 원합니다. 나의 형제나 자매가 괴로움과 인생의 한계, 무거운 짐을 지고 가는 모습을 볼 때 남의 일이라 생각하지 않게 하고 함께 나누어질 수 있는 용기를 제게 허락해 주옵소서. 그들의 문제를 내가 해결해 줄 수는 없어도 내 작은 팔에 힘을 보태 함께 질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오늘도 모든 악과 어려움에서 나를 구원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이 상처를 주는 말과 행동으로 내가 상처를 받을 때 그런 상황이 생긴다면 주님의 마음을 주셔서 그들을 이해하고 용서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그들이 내게 던진 상처와 아픔이 내 마음에 쌓이지 않게 즉시 십자가의 보혈로 씻어지길 원합니다. 반대로 주님의 큰 사랑을 받은 제가 혹여나 연약해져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가 되지 않길 기도합니다. 상처를 입히고 관계를 파괴하는 말들과 행동들을 저도 모르게 행하지 않도록 저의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소서.
마지막 잠자리에 나의 영혼을 맡길 때까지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 주님 손잡고 잠시도 놓지 않는 하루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나를 사랑해 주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오늘 하루를 위탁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